내가 대통령이 되고 나면 취임 후에 미국의 바이든, 일본의 기시다, 중국의 시진핑, 북한의 김정은, 이 네 정상을 만날 순서를 우선순위로 꼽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북한이 모라토리움을 파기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레드라인을 반발짝 넘어섰습니다. 먼저 공멸로 가는 오판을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지금 대화가 절실합니다. 이천십팔 년 싱가포르 합의에 기초해서 북미 대화가 시급하게 재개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대통령이 되면 우선 남북 정상회담을 갖고 그 내용을 바탕으로 한미 정상회담을 하고, 그리고 필요하다면 사자, 아, 대표, 사자 정상회담을 통해서 어, 이 모라토리움 사태에 대한 해법을 제시하겠습니다.
예.
네, 우리는 소위 대양 세력 또는 해양 세력, 대륙 세력이 충돌하는 반도 국가에 위치해 있습니다. 저는 국익 중심의 실용 외교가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미리 정해놓고 미국 먼저냐 아니면 중국 먼저냐 북한 먼저냐 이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때 상황에 맞춰서 협의를 해보고 가장 유용한 또 가장 효율적인 시점에 가장 효율적인 상대를 만나는 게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먼저 미국 대통령, 그다음에 일본 수상, 그리고 중국 아, 우리 시진핑 주석과 아, 김정은 위원장, 제가 순서를 정하라면 그렇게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민주당 정권의 집권 기간 동안에 너무 친중 친북의 굴종 외교를 하는 가운데 한미 관계, 한일 관계가 너무 많이 무너져서 이걸 정상적으로 회복하는 것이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한미동맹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어, 그래서 먼저 미국과 함께 이 해결책을 찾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어, 그 다음은 중국이겠죠. 중국이 여러 가지로 북한에 대한 여러 가지 지원들 때문에 사실 계속 버티고 있는 그런 측면이 많습니다만, 어, 국제 규범에 따라서 이것들에 대한 어떤 조치가 있어야 된다는 것이 필요하고, 그리고 저는 그 다음은 북한이라고 생각하고 그 다음 일본이라고 생각합니다.